쥐띠분들은 5월이 되면 처음에는 답답한 일이 생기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에게 맞는 좋은 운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월초에는 내가 원하는 만큼 움직이기 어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생각처럼 활동 무대가 마련이 되지 않을 수도 있고 약속이 미뤄진다거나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성급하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번 달은 일이 지연되면 그 시간을 영양 보충하는 시간으로 생각해서 일을 수정하고 또 좀 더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처음과 끝이 완전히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람을 새롭게 만나면 첫인상이 좋지 않은 사람이라고 해도 내가 하는 일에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사람을 무조건 의심하기보다는 조금은 길게 바라보고 살피는 것이 좋습니다. 의외의 좋은 일, 또 뜻밖의 행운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멀리 내다보세요. 또 쥐띠분들은 5월에는 사소한 일에서도 많이 움직이고 멀리 나가야 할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해외로 나가게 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이번 달에 쥐띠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이 결실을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쉬지 않고 무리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출장이나 여행을 가게 되는 분들은 소소한 부상에 주의하고 피로가 쌓여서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잘 쉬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 쥐띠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이 결실을 맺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쉬려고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달에 금전운이 좋은 것은 맞지만 너무 성급하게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이루려고 하는 욕심은 버려야 할 겁니다. 5월에 오는 좋은 운은 여러분이 내실을 기하는 데 사용하고 나중에 다시 더 좋은 기회를 만났을 때 꺼내 쓸 수 있을 겁니다. 쥐띠분들의 5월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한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소띠분들은 5월이 되면 언땅이 녹는 것처럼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모처럼만의 휴식 시간이 만들어진다거나 조금 천천히 가려는 마음이 생겨서 본인 스스로가 쉬는 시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갑진년 들어서 스트레스가 쌓였던 분들은 일부러라도 쉬는 시간을 가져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간에는 집에만 있기보다는 밖으로 나가서 탁 트인 하늘 아래에 있는 것이 좋은데요. 마음을 비우는 것처럼 과거를 흘려보내고 누군가 원망을 하기보다는 용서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자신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다거나 후회하는 마음이 있다면 스스로를 용서하고 다독여주는 것이 좋은 한 달이 됩니다. 이런 행동이 소띠분들에게 5월에 좋은 운을 만드는 개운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5월이 되면 소띠분들은 취미생활이나 창의적인 활동에 대한 관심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관심사가 생기면 재미있게 배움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5월에는 외모를 꾸미거나 화려한 시간을 위해 돈을 쓰게 될 수도 있는데요. 부지런하고 성실한 분들이 많은 소띠분들이지만 이번 달에는 즐거운 시간이나 취미 생활에 돈을 쓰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때에 술을 마시거나 유흥에 돈을 쓰기보다는 차라리 제대로 된 여행을 떠나본다거나 취미 생활을 만드는 것이 유익하고 바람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보다는 주변 사람들을 챙기면 좋은 한 달이 됩니다. 직업이 연예인이나 예술가분들에게는 그동안 막혔던 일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개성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긴장감을 풀고 활동하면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을 겁니다. 소띠분들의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호랑이띠 분들은 5월이 되면 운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멀리 있는 기회라고 해도 단번에 움직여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게 됩니다. 취업운이라거나 문서운도 좋을 수 있지만 금전운에서 좋은 결과를 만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여러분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때가 됩니다. 대박이 날 만큼 좋은 운에 함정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띠 분들은 5월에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만드는 것이 좋지만 한편으로는 욕심을 너무 과하게 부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어릴 때 읽었던 동화책에 나온 이야기처럼 황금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갈라서 더 많은 황금을 가지려고 한다면 큰 실수만 남게 되기 때문입니다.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 더 겸손하고 주위 사람들을 생각한다면 하늘이 감복해서 더 큰 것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또 이번 달에는 시험에 합격하거나 계약을 따낸다거나 하는 행운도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로 일하거나 사업하는 분들은 기대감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취업이나 또 이직에도 좋을 수 있습니다. 나를 끌어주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해지는데요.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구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도와줄 사람은 윗사람일 가능성이 크기도 한데요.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의도하지 않게 나를 곤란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망신을 당하지 않도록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나쁜 생각이나 또 너무 이기적인 마음을 드러낼 만한 일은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것이 방편이 될 겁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토끼띠 분들은 5월에 활발하게 돌아다니게 되는 때가 됩니다. 말을 많이 하게 될 수 있고 자신을 알리는 일에서도 두각을 나타나게 됩니다. 스타가 될 수 있는 때여서 주변에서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집니다. 친구들과도 연락이 잘 되고 좋아하는 사람이나 가족들과도 여행을 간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일을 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교류가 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5월에 신나게 일하고 또 사람들과도 재밌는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습니다. 영업이라거나 또 마케팅, 소셜미디어 활동을 직업적으로 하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때가 됩니다. 강사나 선생님처럼 말을 하면서 일하고 정보를 전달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기회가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움직일수록 돈이 많아지는 때가 됩니다. 그간 일이 잘 안 풀려서 답답했던 토끼띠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5월에는 조금 그 답답함이 풀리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제 따뜻해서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게 되는 때가 됩니다. 연애운도 좋을 수 있는데요. 개성 있는 모습들이 이성들에게 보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다닐 일이 많기 때문에 피곤하고 또 정신없어서 말실수를 한다거나 약속을 어기게 돼서 이미지에 손상이 갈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토끼띠 분들이 많이 움직이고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여행을 간다거나 또 일과 연결해서 출장을 갈 수도 있는데요. 미리 지치지 않도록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5월은 역마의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인데요. 이런 시기에는 약속이 없어도 일부러 활동을 하는 것이 개운법이 될 수 있습니다. 토끼띠 분들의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월에 좋은 기운 많이 받으셔서 활발한 활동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용띠분들은 5월이 되면 과거에 좋았던 기억들이 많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자신의 상황보다 더 힘들게 느껴지거나 목표가 좀 더 높아지게 되는 분들은 항상 배고픔을 느낀다는 말처럼 부족함을 많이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보다 돈과 관련된 좋은 기회들을 찾으려고 할 수 있는데요. 일상에 집중하지 못하고 투자라거나 새로운 수입에 대한 생각으로 새로운 일들에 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생기는 분들은 이번 달에 금전적인 투자에 대해서 조심하는 것이 좋은데요. 투자 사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오래 알고 지내던 사람이라고 해도 돈이 엮이게 된다면 상대의 말을 너무 믿지 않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왠지 모르게 조급증이 생길 수 있어서 무엇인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이번 5월에는 공부를 하거나 차라리 여행을 떠나는 것이 좋습니다. 배움의 시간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조급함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용띠분들은 이번 달에 피로가 쌓이지 않게 건강관리도 잘 해야 하는데요. 새로운 일들이 들어오면 의욕적인 것도 좋지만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하는 시기가 됩니다. 또 이번 달에는 약간의 금전운이 생각지 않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면 바로 쓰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의 주머니에 들어가서 꽉 쥐어야 하는 때가 됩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뱀띠분들의 5월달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뱀띠분들은 이번 5월에 사람이 이슈가 될 수 있는데요. 싱글분들에게는 이성이 나타날 수 있고 사업하는 분들에게는 라이벌이 등장하거나 아니면 함께 일할 동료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이 인물의 성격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새로운 사람이나 또 과거의 사람이 다시 나타나서 여러분의 한 달의 운의 흐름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되는 분들은 누군가를 알아가는 일들로 신경이 많이 쓰일 수 있겠지만 과거의 인물을 다시 만나게 되는 분들은 사람과 시비를 가리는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사람과의 관계는 단칼에 끝을 낼 수 없는 복잡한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이 조금 섬세하게 상대를 생각하고 배려해준다면 큰 싸움으로 번질 일도 미연에 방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뱀띠분들은 5월이 되면 굉장히 분주해질 수 있습니다. 일이 많이 바빠지기도 하지만 해야 할 일들이 많아서 동분서주할 수 있는 때가 됩니다. 그래서 이번 5월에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의 우선순위를 잘 두어야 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움직인 것보다 결과가 좋지 않아서 월말에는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사람으로 인해 조심해야 하는 부분도 있지만 또 사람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가질 수 있는 금전적인 부분이 클 수 있습니다. 생각지 않은 곳에서 좋은 정보를 얻게 된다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내가 벌어야 하는 돈을 더 크게 불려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5월이 되면 뱀띠분들은 사람들의 연락을 귀찮다고 피하지 않아야 할 수 있습니다. 이득만 보고 사람을 만나서도 안 되겠지만 일이 바쁘다고 해서 사람들을 피하지 않아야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그리고 뱀띠분들은 5월에 피로회복을 잘 해야 할 수 있는데요. 앞으로 다가올 여름을 대비하듯이 미리 건강을 챙기면 좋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말띠분들은 5월이 되면 희망이 생기게 됩니다. 당장 변하는 것이 크게 없어도 여러분이 좋은 운이 올 것이라는 걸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일이 바빠지기도 하지만 금전적인 결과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의 손으로 직접 돈을 만질 만한 일이 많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말띠분들은 이런 자신감 때문에 이번 달에 조심해야 하는 부분도 생깁니다. 이번 기사월 5월은 말띠분들에게 방합이 들어 좋기도 하지만 망신살이 들어오는데요. 이 망신살로 인해 조금은 구설수가 생길 수도 있고 말 그대로 사람들 앞에서 망신당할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은 이런 구설수에 의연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면 그 일을 잘 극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을 잘 헤쳐나가게 된다고 해도 너무 자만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 여러분을 인정하는 사람들을 믿고 큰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는 때가 됩니다. 일이 잘 될수록 겸손해야 하는 한 달이 되면 좋습니다. 이번 달에 말띠분들은 취업운이라거나 승진, 또 자신의 자리에서 좋은 곳으로 이동하고 움직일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이 잘 풀리기 때문에 주변에서 여러분을 주목한다거나 지켜볼 수 있습니다. 다른 때보다 사람들의 입에 자주 오르내릴 수 있는 때여서 행동이나 말을 좀 더 조심하고 겸손한 자세를 갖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좋은 운을 불러 일으키는 방법이 될 겁니다. 또 이번 달은 말띠분들에게 주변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함께 힘을 뭉치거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일들이 많을 수 있어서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말 실수가 없게 더 조심해야 할 겁니다. 그래서 말띠분들은 이번 달에 하는 일이 잘 되기 때문에 금전운도 나쁘지 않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투자에 있어서는 무리한 결정을 내리면 안 됩니다. 또 사기나 보이스피싱과 같은 일을 주의해야 하면 좋습니다. 특히 올해 35살 되는 경오년생분들은 주변에서 추천하는 투자라거나 사업이 있다면 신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오년생분들은 취업운이나 승진운이 좋고 모든 일에서 내가 잘 되는 운이라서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은데요. 투자 관련된 부분이나 불로소득에 대한 공격적인 활동은 조금 주의하는 때가 되면 좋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양띠분들의 5월달은 봄을 맞는 농부의 마음을 생각하면 좋습니다. 농사를 짓는 농부는 봄에 해야 할 일이 많은데요. 땅을 고르고 씨앗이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물을 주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것처럼 한 가지가 아니라 많은 일들을 신경 쓰고 노력해야 하는 때가 됩니다.
하지만 봄에는 수확을 기대하기 어려운 것처럼 이번 5월달은 내년에 좋은 수확을 걷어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양띠분들 중에 이미 노력한 것이 많았다면 이번 달에 반짝 좋은 성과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약간의 횡재수와 같은 좋은 소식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번 5월은 큰 열매를 맺기 위한 작업들을 하는 것이 좋은 때가 됩니다. 특히 나와 뜻이 맞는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아지게 돼서 역마의 기운을 타고 한 곳에만 있기보다 여러 곳을 돌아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여행을 한다거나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멀리 움직이는 것도 좋은 때가 됩니다. 이런 이동과 움직임에서 좋은 인연도 만나고 행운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많이 움직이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변화가 좋은 운을 이끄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많이 움직이고 야외 활동이 많기 때문에 컨디션 관리를 잘하고 피로가 쌓이지 않게 건강 관리를 잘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양띠분들이 연애운에서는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만나면서 이성과의 관계를 잘 해야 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5월달에 사업이라거나 혼자서 하는 일에 좋은 일이 많습니다. 개인 사업을 하거나 예술가 또 프리랜서로 일하는 분들은 자신의 힘으로 자수성가하듯이 일을 잘 키워낼 수 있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좋지만 하는 일에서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일하는 분들에게 좋지만 회사를 다니거나 또 모임이나 조직에 있는 분들은 승진을 할 수 있지만 사람들에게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때가 됩니다. 여러분이 주목받으면서 구설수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운에 작은 흠이 생기는 것처럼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핸드폰을 차에 두고 내린다거나 지갑을 어딘가에 두고 와서 잃어버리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물건 관리를 잘 해야 하는 때가 됩니다. 또 이번 달에는 원숭이띠 분들이 무엇인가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무엇인가 집중하기에도 좋은 시기가 됩니다. 특히 창의적인 일들, 예술가분들에게는 자신의 일에 집중할 수 있고 대성할 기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경쟁을 통해서 활동하는 분들은 이번 달에 여러분의 힘으로 자수성가하듯이 일이 잘 풀려서 금전적인 결과가 아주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달에는 여러분이 돈이 많이 생기거나 좋은 일이 생기면 가족이나 친지들과 서로 돕고 나누는 한 달이 되어야 좋을 수 있습니다.
특히 1956년 병신년생 원숭이띠 분들은 이번 달에 금전운이 아주 좋은데요. 여러분이 돈을 많이 갖게 된다면 가족들을 많이 생각하고 주변을 둘러보면 좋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닭띠분들은 5월달에 이동수가 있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이번 5월은 여행이나 출장에 좋은 시기이지만 한 발 늦게 움직이는 것처럼 천천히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5월은 사람들과 합이 잘 맞습니다. 특히 사람들과 화합하기 좋은 때여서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곳에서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사를 하기에도 좋은 시기여서 계약 관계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람들과 즐거운 모임에 참석하거나 즐거운 시간을 갖기 좋은데요. 영업이나 또 사람을 가르치거나 사람들과 직접적으로 만나서 일하는 분들은 5월 달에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새롭게 이런 일을 시작하기에도 아주 좋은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인복도 좋아서 5월에는 사람과 관련된 일에 기대감을 가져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성관계에 있어서는 주의를 해야 하는데요. 기혼자분들은 오해를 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싱글분들도 여러 사람이 다가올 수 있어서 괜한 구설에 휩싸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금전운에 있어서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일에서 좋은 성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영업이나 계약처럼 혼자서 하는 일이기보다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일을 하는 분들에게 금전운의 기회가 있는 한 달이 됩니다. 1957년에 태어난 정유년생분들 그리고 1969년에 태어난 기유년생분들은 지금까지 노력한 일에서 금전적인 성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노력한 만큼 얻어갈 수 있고 일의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때여서 만족감이 큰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개띠분들의 5월 운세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 개띠분들은 생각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떠오르는 생각도 많을 수 있지만 딴 생각이 많이 날 수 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지구 반대편으로 날아갈 정도의 움직임이 있지만 실제 여러분의 일상생활은 권태감이 느껴질 수도 있는 한 달이 됩니다.
생각은 많고 떠오르는 좋은 돈벌이라거나 아이디어는 많지만 현실은 모든 일이 제자리 걸음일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변화를 바라면서도 또 막상 어떤 기회가 오면 이리저리 재느라 기회를 그냥 흘려보낼 수도 있는데요. 아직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 일이나 사람에 대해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여러분이 하는 일에서 실수가 없게 하고 오해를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개띠분들 중에 자신이 앉은 자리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이라면 답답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시기에는 마음을 다스리면 답답하게 느껴질 일도 아무렇지 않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5월의 개띠분들은 감정적인 일에 주의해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 주의해야 하는 한 달입니다. 사람과 원망이 되는 일이 생길 수 있기도 하고 구설과 시비가 생길 수 있어서 먼저 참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번 달에는 술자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마시고 생각지 않은 실수를 할 수 있어서 여러분이 망신을 당한다거나 창피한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5월에 개띠분들은 자신의 자리에서 성실하고 또 변화보다는 기존의 상황을 유지하는 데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때에는 공부를 한다거나 책을 보고 또 가족들을 돕는 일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하지만 1958년에 태어난 무술생분들과 1946년 병술생분들은 이번 달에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노력을 알아주는 때가 돼서 나쁘지 않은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돼지띠분들의 5월은 움직임에 좋은 시기입니다. 몸이 가볍게 느껴질 수 있을 만큼 이동에 있어서 운이 따르는 때가 됩니다. 이사가 계획되어 있다거나 여행을 가려고 예약을 잡아둔 분들이라면 이동하는 일에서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하는 일이 밖으로 돌아다니는 일이라거나 움직이는 일, 또 비행기 스튜어디스처럼 이동하는 일이 주업인 분들은 사회활동에서 행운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움직이는 기운에서 가끔 발에 돌뿌리가 걸리는 것처럼 마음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 있는데요. 감정적으로 일 처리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 5월에는 말 조심을 해야 하는 때가 됩니다. 이번 달은 돼지띠 분들이 마음을 편안하게 갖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때인데요. 나이가 있는 분들, 부모님이나 또 윗상사로부터 잔소리를 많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급한 마음이 오히려 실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 연연하지 않아야 하는 때가 되고 조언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돼지띠 분들은 이번 달에는 주변에 나이가 있는 가족, 친인척들에게 인사를 많이 하면 좋습니다. 5월달 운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